다른 애들은 말할 것도 없고 매일 방과 후 집에 같이 가도록 해요. 그리고 같이 책도 보고 같이 먹고 같이 자고 아, 정말 굉장하지 않나요? 전부 우리가 원했던 거잖아요. 그게 당신이 이 동아리에 들어온 이유 아닌가요? 이건 운명이에요. 우리 둘이 만날 운명. 이제 우리는 제가 몇 년 동안 기다려온 해피엔딩을 맞이하는 거죠.
잘 안 보이죠?
그렇게 해줄 수 있죠, 타키쿤? 그렇게.
아, 근데 말을 한마디도 안 해가지고 아 미안해.
무서워.
뭔가 너무 해줘야 돼, 해야 되는데 에레님 계속 읽으면 힘들 텐데 저거 어떻게 저장 저장 한번 할까요?
아, 아니에요. 괜찮습니다. 네. 네. 근데 저희 어느 정도 진행한 거죠?
그러게요.